봄바람. 일단 무슨 스킬인지 봅시다. 뭐야 이게? 이게 다야? 네, 잘 봤고요. 한정 기상술사 패키지 스페셜 기상술사 패키지 기상. 이게 기상술사 아바타야? 아, 뭔가 더 예쁜 거 나왔을 것 같은데 뭔가 별로 안 예쁜데? 이건 뭐야? 천공의 권능? 아, 이것도 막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뭐지? 전설 아바타 도약? 이게 기상술사 거 전설 아바타예요? 오, 전압은 그래도 그나마 예쁜 것 같은데? 전압은? 캬, 이건 또 사줘야지. 이건 안 살 수가 없지. 이거는 안 사면 안 되지. 그리고 이거 몇 개 살 수 있어요? 두 개? 그럼 지금 잠깐만 살 수 있는 게 요놈. 야, 이것도 사주는 게 맞나? 이건 무슨 메리트가 있을까? 이거는 애매한데? 나의 운명을 미리 살펴봅니다. 기상술사. 얜 근접 딜러야, 원거리 딜러야? 근데 느낌상 근접 딜러 같네요. 오, 설치형도 있네? 하나는 블레이드고 하나는 소서리스라고요? 아니 무슨 직각을 그렇게 나눠놨어? 진짜로? 진심이야? 아, 난 그럼 원거리 딜러 하고 싶은데? 난 근딜하기 싫은데? 자, 봅시다. 이슬비 여우비의 빗방울 게이지가 50% 감소한다고? 여우비의 빗방울 게이지가 뭔데? 얘야? 그러네, 얘네. 이게 아덴 쓰는 건가 보네? 이 이슬비가? 이슬비가 좀 아덴 활용해서 스킬 좀 딜모는 좀 점화소서 같은 건가? 그러니까 이거 키면은 지속시간이 2배로 늘어난다는 소리고, 그동안 스킬 피해량이 30% 증가하고. 오케이. 질풍노도 기본 이동속도 증가. 에? 이속 증가량의 30%만큼 치적이 증가한다고? 그럼 얘 각신캐네? 대놓고 신속캐고 아군에게 공속 이속 증가 효과를 준다고? 오우 쉣! 직각만 읽어보면 질풍노도가 졸라 좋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아무튼 얘는 좀 스킬 난사형인데 이 패턴도 좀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쇽쇽 하는 느낌이고. 야, 근데 잠깐만요. 둘 다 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야, 둘 다 끼면 무슨 문제가 생기지? 쌍직각 못 쓴다고? 이슬비를 3을 가면 둘 다 못함. 설마 우산으로 때리는 스킬을 우산 스킬이라고 해놓고 자연 마법 쓰는 건 그냥 진짜 마법이고 뭐 이런 거야? 그러네? 우산 스킬이랑 기상 스킬이 있네? 이런 미친. 아, 근데 뭐하지 이러면? 좀 딜뽕 보고 싶은데 그러면 특화 캐릭이 맞겠죠? 일단은 게임 시작했으니까 전압 뽑고 갈게요. 전압 살려면 깔맞춤 해야 되지 않음. 다 뽑으면 되지. 둘 다 뽑으면 뭐 뽑히겠지 뭐. 1, 2, 3, 4, 셋, 넷. 캬, 많다 많아. 뽑아보자고요. 첫 트? 이트? 오트 안에 나오면 돼. 다섯 번째죠. 이제 나올만 하죠? 이제 나올만 하죠?
오케이. 6. 그렇지! 이거지! 7번. 7번째면 나쁘지 않다. 다음 거 뽑도록 하겠습니다. 대가리. 1트. 나이스! 이거지! 바로 1트로 뽑아버려야지. 바로 이거지. 캬, 흰색이 좋다. 상의 뽑을게요. 1트, 2트, 3트, 4트요. 5트 정도에 나와주자. 5트 정도에 나와주자. 그럼 7트? 그렇지! 6트! 이거지. 바로 다 뽑아버리기. 하이 갈게요. 1트, 2트, 3트, 4트, 6. 이제 나올 때 됐죠? 7, 8? 아, 좀 그렇네. 더 사야겠지? 형 다 공짜야. 뭐가 공짜인데 뭐가. 3트 안에 뽑는 거 믿어볼게요. 10트? 마지막 라스트 11트! 캬! 떴다. 아, 근데 검은색이야? 아, 뭐 얜 팔아주지 뭐. 어? 아닌가? 아니다. 팔기보다는 뭐 하나 정도 더 뽑아도 되긴 해. 1트, 2트, 3트, 4트? 주나? 혹시 흰색 주나? 아, 왜 검은색 또 주냐고. 나 검은색 별로 가지기 싫다고. 흰색 달라고. 난 흰색 먹고 싶다고. 아, 뭐야. 아니, 뭐, 아, 저 잘못 뽑았어요. 이거 환불해주세요. 아, 저 잘못 뽑았어요. 저 실수로 잘못 눌렀단 말이에요. 아, 진짜. 아, 싫어. 바지 교환하실 분 구함. 바지 교환하실 분. 왜 이놈이 압도적으로 더 비싸죠? 아씨. 그냥 쿨구매 때렸습니다. 캬! 얼굴이 너무 싸나운데? 이제 뭐함? <laughs> 님들 이제 뭐함? 트리시온 가서 스킬 체험하자고요? 그래요. 공격 적중 시 빗방울 게이지 획득량이 줄어들지만 3초 동안 기류 보호막이 생긴다? 이거 써야 역류라는 트포를 쓸 수가 있음. 역류가 뭔데요? 기류를 역류해서 적에게 주는 피해를 60% 증가시킨다? Oh shit! 뭔데 이거? 아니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세트네? 마주바람, 확고한 신념, 적에게 피격될 때 1회만 빗방울 게이지를. 어? 이거 설마 이게 전룡새인가요 님들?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스킬이 맞나요? 캬! 야 뭐야! 야 전룡새 미친 왜 이렇게 길어? 캬 뭔데? 아니 이거 너무 쉬운데요 전룡새가? 아니 그냥 미리 누르고 있어도 되는 전룡새잖아. 게다가 뭐야 그냥 눌러도 알아서 나가네? 근데 제가 이거 봤는데 이거 안 쓸 듯? 일단 마지막 줄이 너무 폐급이다.
와, 나 잠깐만 이 스킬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야, 이거 뭐냐? 왜 11호 Q가 있어? 야, 근데 이거 맞추기 너무 어려운데? 무조건 11호 Q다 이거는. 아니 근데 잠깐만, 나 이거 할 거 아닌데? 여우비 하고 싶은데? 저 여우비 할래요. 소용돌이. 오, 이거 그냥 설치기 아닙니까 이거? 캬! 카던용 스킬인가? 딱 느낌이 카던용 스킬이네. 아덴은 뭐냐? 아니 이 피해 감수 이게 미친 뭐냐고. 이딴 걸 진짜 왜 줬냐고. 아니 supporting 캐릭이냐고. 근데 이거 소환하고 있으면 뭔데? 오! 아, 그냥 데미지 증가하는구나. 근데 이거 배신셋 아니에요? 오, 뭐야, 평타가, 님들 평타가 우박으로 변함. Oh shit! 소나기 보겠습니다. 소나기 캐스팅 스킬이네요. 호! 장판 스킬? 내가 생각했을 때 이런 스킬은 그냥 좋은 스킬이야. 이렇게 깔아두는 스킬들. 깔아두는 스킬들은 다 활용 가치가 엄청 높아. 센바람 일단 이 스킬도 한번 볼게. 캬! 근데 이거는 장점이 이 파티한테 이 공속 증가를 줄 수 있다는 건데 이거를 빠준을 포기할 수 있을까? 야, 이게 왜 하필 빠준 라인에 들어가 있냐? 짙은 안개 다음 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조작감 개구려 이거. 아, 카운터 스킬이네? 오우 쉣! 카운터 스킬이야? 진짜 미안한데 이 스킬은 폐급 스킬이 맞는 것 같아. 봄바람 일단 무슨 스킬인지 봅시다. 뭐야 이게? 이게 다야? 네, 잘 봤고요. 다음 거 날아가기. 캬. 아니 뭐야? 졸라구린데? 아니 근데 이걸 어디다 써? 야, 이거 코르키 발키리 아니냐 이거? 이런 이동기 솔직히 존나 구린 이동기인데? 싹쓸바람 볼게요 이제 님들. 이제 스킬 몇 개 안 남았거든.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왜 좋은 스킬이 몇 개 안 보이지? 오, 이거는 마우스 위치에. 야, 마우스 위치에 되는 건 되게 좋은데? 이렇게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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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다 가능하니까. 얘가 주들기네. 얘가 딱 봐도 주들기네. 님들 얘가 메인 딜 스킬이네요. 다음 뙤약볕 볼게요. 스킬 이름부터 힘들거든요. 솔라빔이네요. 아덴 수급은 소나기로 한다. 아덴 수급은 무조건 소나기다. 이거 키고 이거 하고 이거 메인 스킬 두 개 굴리고 이것도 박아버리고 이것도 쓰고 또 치적 바르고 평타 쳐. 또 평타 존나 쳐. 야, 근데 아덴 수급량이 얘 미쳤는데? 야, 왜 소서리스랑 또 다르지? 물론 뭐 소서만큼 한 방은 안 셀 것 같은데 소서보다 한 방 세면 그냥 개 벨붕이고. 얘는 각성기 못 쓰지? 풍량이 맞는 것 같은데 얘는? 얘는 깔고 행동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나르샤 칼날.
오, 데미지는 뭐 당연히 이게 좀 더 세긴 한데, 야, 설치기 관점에서 보면 무조건 풍량이 맞다. 아닌가? 아덴 수급적으로 봐야 되나? 님들 이거 아덴 수급이 안 되지 않아요? 아덴 수급 관점에서 봐야 되는지 그걸 모르겠네. 쭉 한번 본 결론이 어떻냐고요? 솔직히 만약에 조절이 잘못돼서 나왔으면은 상향을 해줄 거고 너무 세도 하향을 할 거니까 뭐 그거는 괜찮지 않을까? 빡딜러는 아닌데 일단 이슬비 느낌이 점화소서 살짝 하위 호환? 점화소서인데 스킬 몇 개 떼서 <laughs> supporting으로 바꾼 <laughs> 느낌? 넬라스는 점화소서인데 또 점화소서처럼 너무 아덴 묶인 캐릭은 아니고. 어차피 뭐 당분간은 얘 육성하느라 시간 좀 보낼 듯? 오늘 로아 여기까지.